더뉴 쏘렌토 차량 가지고 나왔는데요. 지금 여러분들 눈에도 약간 튜닝된 곳이 몇 개 보일 거예요. 이 차량 동호회에서 타던 그런 차량인 것 같고요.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동호회 차량들은 관리가 끝장나게 돼 있는 거 아시죠? 앞에 스타일 옵션이나 이런 거 들어가 있는 것만 봐도 옵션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고 예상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이 차량 십구 년형입니다. 팔 단 미션 차량이고요. 쏘렌토 찾으시는 분들 오늘 영상 한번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뭔차살카의 김도현 매니저입니다. 더뉴 쏘렌토 차량 가지고 나왔는데요. 이 차량 제가 오프닝에서 십구 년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동호회 다니시던 분이 타던 차량인 것 같아요. 여기저기 막 스티커도 많이 붙어있고 어, 되게 약간 차를 세련되게 좀 튜닝을 해놓으신 느낌이 납니다. 더뉴 쏘렌토 디젤 이 점 이고요. 이륜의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입니다. 십팔 년 오월 등록된 십구 년형 차량이고요. 이 차량 주행거리는 십이만 킬로미터가량 주행한 차량입니다. 완전 무사고입니다. 그리고 엔진 미션 하체 미세누유 누유 당연히 없는 성능 올량호 차량이고요. 자, 이 차량 그래서 금액이 얼마냐? 천칠백삼십만 원에 전달해드리고 있어요. 어, 우선은 보여드릴 게 많으니까 앞에서부터 바로 설명드릴게요. 일단 앞에 삼 구로 엘이디 라이트 잘 나오고 있는 거 봐주시고요. 밑에 사구 안개등까지 있는 거 보시면 스타일 옵션 추가된 차량이다 라는 거 보이고요. 앞에 전방 감지기 달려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요거는 이 차주분께서 약간 남들이 이렇게 봤을 때 아, 멋있다 라고 보이려고 달아놓으신 건지 모르겠는데, 이 앞에 지금 전방 카메라랑 이 밑에 보시면 레이더판이 달려 있습니다. 근데 요거 공갈입니다, 여러분. 요거는 작동이 되지는 않아요. 근데 이렇게 봤을 때는 어, 저 차량 반자율 주행도 되고 전방 카메라도 있나 보다 할 만한 그런 튜닝을 해 놓으셨습니다. 그리고 이 앞에 그릴도 원래는 이게 아니라 벌집 모양으로 이렇게 점점점점 있는 십구 년형은 그렇게 나오거든요. 근데 이것도 지파츠 세로 그릴로 전차주분이 교체를 해 놓으셨고요. 자, 본넷에도 여기 보시면은 스티커를 이렇게 양쪽 사이드에다 이렇게 이쁘게 붙여 놓으셨습니다. 이 후드 부분은 어, 그래도 확실히 관리를 동호회 다니시던 분들은 깔끔하게 잘 하시는 거 아시죠? 지금 광이 나고 있습니다. 이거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조수석 쪽으로 가서 앞타이어 트레드 어, 굉장히 많이 남았습니다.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. 휠 컨디션 보여주시면 깔끔하죠. 크롬휠.
와, 크로밀이네.
네, 크롬휠로 들어가서 깔끔합니다. 훨씬 이쁘고요. 그리고 사이드미러에 리피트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. 앞쪽 외판부터 뒤쪽 외판까지 보게 되면 깔끔한데 이 부분만 한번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 스크래치인 것 같은데 그거 외에는 뭐 타고 내릴 때 생기는 그런 것만 봐주시면 되고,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사이드 스텝도 달아놨습니다. 이런 좀 SUV 같은 경우 아이 있으신 분이 만약 이 차 사신다면 아이들은 밟고 올라가면 좋겠죠. 뒷타이어 트레드 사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 정도 살짝 안 되게 남아있고요. 휠 컨디션 보여주시면 이쪽에는 약간 아쉬운 스크래치는 존재합니다. 네,
근데 선 바이저도 다 해놨네요.
창문 살짝 열어놔도 비 오고 이래도 비 안 들어가는 선 바이저는 해놨고요. 근데 보시면 근데 All new로, all new로 해놓으셨습니다.
아, 약간 원가 절감인.
예, 그것만 <laughs> 참고해 주세요. 뒤쪽으로 오시면 이쪽에도 이제 더 마스터라고 이렇게 빨갛게 나와 있는 거 봐주시고요. 이 차량 원래 여기 부분에 이거는 스티커를 붙여 놓으셨네요. 네, 전차주분이 원래 여기도 아무것도 없이 그냥 맨둥맨둥하게 돼 있습니다. 후방 카메라, 후방 감지기 달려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. 이 차량 전동 트렁크도 들어가 있습니다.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해 주시고, 일단 트렁크 공간 먼저 굉장히 넓고 어, 깨끗합니다. 어, 짐을 좀 많이 실으셨을 것 같은데 밑에 이런 것도 깔아놔서 깔끔한 것 같고, 밑에 쪽에 보시면 이런 수납 공간도 있는 거 네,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. 더뉴 쏘렌토 이 스티커인지 뭔지 이거 아무튼 붙여놨습니다. 네.
변태네 그냥.
네. <laughs> 그리고 여기 이 버튼도 보시면 저 처음에 이게 뭔가 했습니다. 요거 이렇게 눌러주면 등 들어옵니다, 여러분. 네.
다시 한 번만 꺼줄 수 있어요?
네. 네. 보시면 네, 이렇게 등이 들어옵니다. 이런 거는 어디 여행 가서 그쵸? 차박할 때 뭐 이렇게 켜놓고 해도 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굉장히 깔끔합니다. 확실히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. 이쪽에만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아주 작은 스크래치만 있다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. 어, 그래도 십이만 킬로미터 탄 차량치고 정말 외판 저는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 정도면 관리 정말 잘했다 생각이 들고요. 이 열로 들어가 보시죠. 자, 이 열에 탑승을 했고요. 어, 근데 우선 확실히 탑승을 하자마자 차 냄새가 굉장히 좋습니다. 관리 진짜 잘한 것 같고요. 가죽 컨디션 먼저 보여주시면 깔끔합니다. 뒷좌석에 사람이 거의 안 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밑에 쪽에 보시면 이제 코일 매트로 다 깔아놓은 거 확인해 주시고요. 도어 트림 쪽에 이 열 열선 시트 들어가 있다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열의 컵홀더는 이쪽에 위치하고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. 천장 부분 보게 되면 어, 깔끔합니다. 그리고 요 앞에 요거 비엠더블유 차량 그 신차 사면은 주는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차주분이 이걸 구하셔서 달아 놓으셨나 봐요. 근데 뭐 부러졌던 건지 테이프를 막 발라 놓으셨는데 그냥 있다는 거 참고만 해주시.
옷걸이에요?
네, 옷걸이 용도로 쓰는 건데 일단은 있다는 것만 참고해주세요. 일 열로 넘어가시죠. 일 열에 탑승을 했고요. 이 차량 지금 키가 이쪽에 있는데 스마트키 두 개 있는 차량인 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차량 현재 십이만 삼십구 킬로미터 딱 달린 차량입니다. 위쪽부터 보게 되면 실내등 잘 들어오고 있고요. 여기 선글라스 수납함 있는 거 봐주시고, 이 차량 유보 하이패스 기능 있는 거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블랙박스 달려 있고요. 이쪽에 전차주분께서 이 싸제 에이치유디도 달아놓으셨는데 그냥 있다라고 참고해 주시고요. 대시보드에는 뭐가 약간 묻어 있는데 요거는 나중에 닦으면 다 지워질 것 같으니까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이쪽에 보시면 여기에도 더뉴 쏘렌토, 전차주분이 더뉴 쏘렌토를 진짜 좋아하셨나 봐요. 스티커를 여기저기 굉장히 많이 붙여놨습니다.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으니까 당연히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되는 거 아시죠? 오디오 한번 들어보게 되면
우리 엄마를 쳐다봤어요. 멀리서 인상을 쓰고 계시.
네, 주파수가 살짝 안 맞아서 지직거리는데 깔끔하게 잘 나오고요. 밑에 프로토 공조기 누르게 되면 즉각적으로 연동 잘 되고 있고요. 찬바람도 네, 바로 잘 나옵니다. 냉매가스도 충분한 것 같습니다. 일 열에 통풍 시트, 열선 시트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 핸들 열선도 여기 달려 있습니다. 그리고 밑에 기어 콘솔 쪽으로 내려오시면 이쪽에 수납함이랑 유에스비 단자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 이 구 컵홀더, 전자 파킹 브레이크, 오토 홀드, 전후방 감지기 드라이브 모드까지 있는 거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armrest 공간도 깔끔하네요. 핸들 쪽으로 오시게 되면 약간의 생활감은 없을 수는 없겠죠. 그냥 딱 그 정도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
오토 라이트 달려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 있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. 사이드 미러에 보시면은 여기 측후방 감지기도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이 차량 소개 다 해드렸고요. 천칠백삼십이에요. 천칠백삼십에 관리 정말 잘 돼 있고 십구 년형의 팔 단 미션인 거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나가서 마무리할게요. 자, 오늘 더뉴 쏘렌토 이 점 이 노블레스 등급 차량 소개해드렸고요. 어, 십구 년형 더마스터 차량입니다. 그냥 튜닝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, 이런 차량 굉장히 끌려하실 것 같습니다. 뭐 호불호는 조금 있을 것 같지만 네, 그래도 다시 한번 봐도 정말 이쁘게 잘 꾸며놨고요. 이 차량 관심 있으시면 아래쪽에 총비용 확인하시고요. 좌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